영어에 대한 흥미, 호감 절대 놓쳐서는 안 된다. 고등자녀 있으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이미 들어가자마자 결판이 나버립니다. 평생 영어를 무기로 쓰기를 바란다면 심플합니다. 영어 같은 경우에는 다른 어떤 과목보다도 빨리 시작하기가 좋죠. 수학을 미취학에서 시작한다, 과학이나 사회를 미리 시작한다, 그거는 좀 어려운 일인데 영어라는 것이 빨리 시작하기 좋게 되어 있고, 물론 언어는 도구적인 성격이 있잖아요. 그래서 영어란 걸 미리 배워놨을 때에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심리도 많이 작용을 하는 것 같아요. 대신에 제가 이 구독자분들과 반드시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만약에 언어를 도구적 성격으로 내가 미리 좀 공부를 시킨다 아이에게, 이거는 오케이입니다. 대신에 내가 이걸 하기 때문에 이 아이가 수능 영어 1등급에 많이 다가갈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은 저는 조금 어려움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이 1등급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지금 전국적으로도 현역은 한 2% 정도가 나오고 있는데, 지금 미취학에서 또는 초등에서 뭔가를 하니까 이 아이가 전국 2%에 들 수 있다라고 연결하기에는 거리가 너무 멀다라고 생각을 해요. 영어 공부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아이들이 조금 더 크게 보고 하면 좋을 것 같다라는 게, 영어를 왜 공부하는가 생각해보면 저도 그랬지만 영어를 통해서 정말 보는 눈이 많이 넓어지죠. 결국 언어라는 것은 그 문화를 볼 수 있는 창이 되는 거니까 내가 영어를 알게 되면서 영미권의 문화에 대해서도 알게 되고요. 그렇다면 이 아이가 굉장히 많은 것들에 대해서 알게 되고, 그런 것들이 또 융합돼 가지고 이 아이에게 정말 좋은 통찰을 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다른 과목들도 이런 성격이 강하죠. 근데 아무래도 영어라는 것이 언어의 특성상 그 언어를 알면 추가적으로 부수적으로 알게 되는 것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접근이 저는 영어에서 참 좋을 거라고 생각해요. 단순히 시험 점수 10점 올리기 위해서 공부하면은 저는 그거 재미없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영어를 통해서 알게 되는 것들이 재밌다. 이들은 이런 노래를 부르는구나, 이런 영화를 만드는구나, 이런 문화가 있구나, 그렇게 접근하면은 훨씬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초등에서 영어 교육의 가장 큰 목표는 흥미를 갖는 겁니다. 초등학교 학교에서 한 활동들을 보면은 영어를 좀 재밌게 공부를 하고 아이들이 뭔가 노래도 부르고 이렇게 또 활동들도 하면서 영어라는 게 참 재밌구나 라고 느낄 수 있도록 만드는 게 가장 큰 목표예요. 그 목표 아래에서 많은 것들이 이루어지는데, 이게 이제 가정에서 지도를 하시고 하는 과정에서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아이들의 발달 단계상 영어의 흥미를 느껴야만 따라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무작위적으로 우리가 암기를 시킨다라던가 재미가 없는데도 억지로 하는 과정에서 흥미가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공부는 초등에서 멈춥니다. 그래서 초등이라면은 그 무엇보다도 이 아이가 무슨 영어 공부를 하더라도 흥미있게 하고 있는가, 이거를 꼭 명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중학부터는 사실은 저도 이 교육 현장에 있다 보니까 현실적인 얘기를 좀 드릴 수밖에 없어요. 중학교는 초등에서 만든 흥미를 바탕으로 공부를 많이 해야 됩니다. 단어 많이 외우고 독해를 많이 해야 돼요. 중학교는 아무래도 고등 대비를 할 수밖에 없잖아요. 고등학교 들어가자마자 결판이 나니까. 그러면 중학교 때는 단어 많이 외워야 돼요. 단어책 수능 기출 단어 한 권 정도는 거뜬히 외워줘야 됩니다. 그리고 그걸 바탕으로 한 독해책 많이, 이 공부를 중학교에는 반드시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이거는 솔직하게 말하면은 중학 교과서를 넘어서는 수준으로 해야만 하거든요. 근데 아주 심플한 얘기입니다. 그거를 하려면 싫어하지 않아야 돼요. 싫어하지 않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공부 습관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 아이들이 아마 그런 중학 공부를 할 수 있을 거예요. 고등학교는 진짜 그야말로 실전이죠. 예, 고등자녀 있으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이미 들어가자마자 결판이 나버립니다. 3, 4월에 끝나요. 그래서 정말 쉽지가 않아요. 고등학교 친구들은요, 혹시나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거나 지금 자녀가 지금 고등 자녀가 있으시다면은 포기를 안 해야 됩니다. 끝까지 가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우리가 인식을 할 필요가 있어요. 과정에서 성장하겠다. 이걸 반드시 놓쳐서는 안 됩니다. 1등급을 위해서 아주 그 낮은 퍼센티지를 위해서만 달려가고 그거 결국 실패하면은 나는 실패자다, 이런 접근은 절대 안 돼요. 아이들은 80년을 더 살아야 돼요. 대학교 가서도. 그러면은 과정에서 성장하겠다. 고등학교 들어가서 어떤 성적이 나오더라도 그때부터 시작입니다. 3년 동안에 정말 정말 내가 노력해서 성장을 한다면, 조금이라도 성장했다면 저는 성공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고등학교라면은 꼭 성장이라는 키워드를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뭐 사교육 관련 책을 쓰기도 했지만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맹목적 선행을 했을 때 나타날 수 있는 부작용들에 대해서 언급을 한 거지, 사교육을 받은 아이들도 잘 되기도 하고 성적을 못 받기도 하고, 현행을 한 아이들도 잘 되기도 하고 안 되기도 합니다. 저는 장단점을 살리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사교육을 받고 안 받고는 가정의 결단이기도 하고요. 환경적으로 어쩔 수 없이 또 아이를 케어 못하니까 학원 보내는 가정도 되게 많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다면 장점은 살리고 단점은 죽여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만약에 아이가 사교육을 한다라고 하면은 장점, 공부를 많이 하죠. 일단 가서 일단 공부량이 확보가 됩니다. 단점이 있어요. 이 아이가 수준에 안 맞게 선행을 하게 되면은 공부가 싫어진다라는 겁니다. 이거를 막기 위해서는요, 일단 선행 이전에 현행이 잘 되고 있어야 돼요. 학교 수업이 이해가 안 되는데 학원 가면은 진도를 빼고 있단 말입니다. 그러면 이 아이는 아무것도 지금 이해가 안 되는 거고 너무 어려운 공부를 하면서 고통받고 있는 거니까 공부가 싫어질 수밖에 없어요. 초등에서 많이 일어나는 일입니다. 현행이 완벽한 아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정말 많지 않습니다. 근데 대다수가 선행을 하죠. 그럼 그 중에 다수는 공부가 싫어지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학원 가고 있다면 일단 현행부터 잡아야 되고요. 학원 공부가 너무 힘들지는 않은지를 좀 체크를 해주시는 게 맞고요.
굉장히 좋은 질문이라고 생각하고요. 저도 이 부분을 생각을 해본다면은 독서가 중학교에서 성적을 보장할 수 있느냐? 저는 약간의 문제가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중학교는 시험 문제를 많이 비틀 수가 있거든요. 이게 어떤 정형화되어 있지 않아요. 영어로 따지면은 고등 대비 중학교 시험은 범위에 따라서 내용에 따라서 마음껏 내줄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아이가 미리 어떤 기출과도 다른 새로운 어떤 함정이 들어간 문제들에서 틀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독서를 많이 했는데도 문제를 틀리지 않느냐 이런 말이 나올 수가 있죠. 근데 결국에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중등 성적을 보장받기 위해서 독서를 포기하고 이 성적을 보장받는다. 저는 고등 가서 다시 문제가 생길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고등 완전 딴판입니다. 고등은 제일 결정적인 게 우리말 실력이에요. 국영수사가 모두에 적용됩니다. 우리가 항상 수능 영어의 본질을 꿰뚫어 봐야 되는데 이 수능 영어는 어디서 출제가 되느냐라고 하면 현재 미국의 대학교 1학년 정도가 읽을 수 있는 수준의 책이나 글에서 따다가 문제를 만들고 있거든요. 이건 20년 전에는 상상도 할 수 없던 일이에요. 그러면 결국에는 그 글을 우리 아이가 읽을 때 뭐가 문제가 될까, 그리고 무엇을 해야 될까를 생각해 보면 첫째로는 이 글 자체가 미국에서도 대학교 1학년 학생들이 보는 거라면 수준이 높은 글이다라는 겁니다. 일상적 소재가 아니에요. 굉장히 학술적이고 좀 추상적인 면도 있는 글들입니다. 그걸 읽어낼 수 있어야 되는데 일단은 우리말로. 이 거듭 강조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은 아이가 어리다면 영어에 대한 흥미, 호감, 이걸 절대 놓쳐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이제 세상이 뭔가 시기별로 진도를 만들다 보니까 그걸 해야 된다는 압박이 생겨나는 시대거든요. 그 과정에서 누군가는 분명히 영어가 싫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진짜 공부 많이 해야 돼요. 이게 이제 앞으로 이 아이가 평생 영어를 무기로 쓰기를 바란다면 심플합니다. 매일매일 공부하는 태도나 습관이 있어야만 해요. 뭔가 빨리 끝내버리는 게 아니고 매일매일 이거를 내가 좋아하는 것을 조금 힘들지만서도 공부를 하는 게 쌓여야만 하거든요. 그래서 흥미와 지속, 이 두 가지를 절대로 놓치지 않으시면 좋겠고요. 두 개 중에 하나라도 빠지면은 영어를 무기로 쓰기는 어려우실 거예요. 영어가 싫어지거나 또는 좋아하는데 열심히 안 해. 그럼 잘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흥미와 지속이라고 하는 것을 늘 좀 염두에 두시면서 교육하시면은 어떤 교육이라도 그 키워드 아래에서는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